안녕하세요. 하우스빌더입니다. 오늘은 경기도 여주시 오학동에 위치한 타운하우스를 소개합니다. 대지면적 약 구십일 평, 실내면적 이십삼 평, 목조주택 단층으로 시공되었으며 전망 좋은 남향으로 설계되었습니다. 기반시설로는 상하수도인입 오폐수직관, 엘피지 벌크를 운영 중이며 지상주차장으로 시공되었습니다. 경강선 여주역 약 육 킬로미터, 차량 십 분, 마트, 은행, 학교, 병원 등 여주시내 상권 차량 칠 분, 버스 정류장 오백 미터 인프라입니다. 실내구조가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에 링크를 눌러주시거나 전화로 문의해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